입사를 했습니다. 대기업에 <laughs> 입사를 했어요. 운이 좋게. 헛그룹이라고 영국에서는 굉장히 큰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헛그룹 하면 잘 모르시겠죠? 굉장히 많은 생산과 브랜드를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 여러분들 혹시 운동 좋아하시면은 영국 하면은 생각나는 브랜드 있으십니까? 마이프로틴. 예, 거기서 일했습니다. 8 years ago, I was a company employee, but now I have become a chef running a Korean food truck. Sometimes I regret leaving my job, but I try not to doubt myself and take one step at a time. 영국에서 푸드트럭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제가 흑백 필름이라고 뭐 유튜브 채널명을 지으려고 했습니다. 흑백 필름. 최근에 넷플릭스에서 흑백 요리사라는 프로그램을 봤는데 아직 다 안 봤습니다. 조금씩 지금 아껴보고 있는 상황인데 굉장한 영감을 받아서, 아, 그럼 나의 아이덴티티는 사진 영상처럼 창작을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거기다가 요리사라는 저의 그 이야기를 조금 담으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민 생활의 그냥 일상들, 그리고 또 제 직업적으로의 요리사라는 이야기들, 그런 거를 좀 풀어보고 싶어서.
Thank you very much. At the moment, I'm watching like cookery competition show. It's yeah, it's I don't know how to say it in English, but
In Korea, Korean. Is it Korean food or baking or like bake off?
mainly everything. Everything. It's like any chef in Korea, from fine dining to any like street food, and they kind of like competing competition and stuff.
Yeah. Yeah, is it good? Yeah. Like a master chef.
Yeah, like a master chef, Iron Chef and stuff. Yeah, so I'm actually
Did you watch the Physical 100?
yeah, I've watched a little couple of episodes, but not all of it. Yeah, I've watched it.
Yeah, I like that.
Yeah, did I like it?
I thought it was good.
사실 굉장히 많이 처음에는 두려웠습니다. 내가 이 길이 맞는가? 영국에 오자마자 제가 입사를 했습니다. 대기업에 <laughs> 입사를 했어요. 헛그룹이라고, 이 영국에서는 굉장히 큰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전 세계적으로 여러 가지 브랜드를 다루고 뭐 생산도 하고, 당시에 한국어와 일본어가 동시에 가능한 사람이 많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원하자마자 운이 좋게 됐는데 고객 상담과 번역이 주된 임무가 되었었거든요. 1년이 조금 못 미치게 일을 이제 하고 있었는데 회사가 지역을 이동을 한다 그랬어요. 밑으로 지역을 가서 근무를 할 수 있겠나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 지역을 바꿀 수는 없을 것 같아가지고 당시에 뭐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가지고 사실 퇴사를 하게 됐습니다. 회사를 나오면서 정말 깜깜하더라고요. 뭐를 해볼까. 근데 제가 사실은 예전부터 요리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예전에 친구들한테 제가 기억을 떠올리면 요리를 해주는 걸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저는 유학 생활을 했기 때문에 유학하면은 대부분 밖에서 비싸기 때문에 친구들하고 밥 먹을 때는 제가 대접을 많이 해줬습니다. 그때 요리를 잘한다는 소리를 꽤 많이 들었고, 지금 생각하면 그 당시 굉장히 두려움이 있었어요. 이게 정말 맞는 일인가? 내가 지금 요리로 가서 내가 하는 게 맞는 일인가? 그 당시는 30 후반이었기 때문에 조금 자리를 잡아야 되는 입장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른 회사를 알아볼까 하다가, 아, 이거는 내가 해봐야 되겠다 해서
Hot dog. We get it twice. Fish and chips, all of that. London prices definitely. What you said, like the burger and stuff. Burger and fries.
The power of Manchester United.
Yeah.
Manchester United 경기입니다. 푸드트럭도 많고.
몇 번이고 내가 저 자리를 의심하면서도 아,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을 많이 가졌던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제가 무대포로 추진력 있게 그냥 끌고 나갔던 게 지금 생각하면 굉장히 잘했다라고 또 생각이 그 좋은 회사를 퇴사하고 이렇게 내가 결정을 했는데 내가 이 직업을 대기업처럼 만들면 되지 않겠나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끝까지 한번 도전을 해보자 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아, 이민사회에 적응은 굉장히 힘듭니다. 제가 맨체스터 살 때만 해도 그래도 약간의 한인들이 있었습니다. 오죽하면 <laughs> 한국 사람을 만나지 못하다 보니까 오죽하면 한일 교회를 가겠습니까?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힘든 점이 있어가지고 지역을 옮기게 됐죠. 아, 여기 오니까 아예 한국인이 아예 없고요. 한국인이 문제가 아니고 동양인이 아예 없습니다. 한국 음식도 안 먹히는 이런 좀 보수적인 느낌이 시골 지역 많지 않습니까? 인구도 없지만 푸드트럭을 타고 굉장히 또 먼 도시로 나가야 됩니다. 한 두세 시간. 축제 같은 경우는 정말 정박해서 일주일 동안 또 있는 경우도 많거든요. 큰 도시에 가서. 그럴 땐 뭐 엄청난 거리를 다니죠. 제가 처음에 퇴사를 하고 블랙번이라는 장소에서 완전 그 이민자 동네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마음이 좀 편하더라고요. 이민한 사람들이 영어도 떠듬떠듬하니까 제가 영어를 완벽하게 해야 된다라는 강박관념도 없어졌고요. 그리고 그 부분이 굉장히 편해서 덕분에 거기서 제가 무슬림 사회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할랄 음식이라든지 당시에 또 비건 손님들도 계셨기 때문에 그 공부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시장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그 경험이 굉장히 많이 됐던 것 같아요. 흑백요리사에 나오신 분들을 보시면 아시잖아요. 진짜 철가방부터 시작을 해서 대단하신 셰프로 발전하신 모습은 누가 생각을 했겠습니까? 그죠? 처음에 철가방을 들 때는. 지금도 저도 마찬가지고 푸드트럭을 지금 하고 있다고 해서 굉장히 저를 성공하기 어려운 사람으로 보는 댓글들 제가 예전에 봤을 때 굉장히 마음이 아팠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발걸음이 모여서 큰 여정을 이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진흙밭을 그냥 막 이렇게 장화 신고 막 뛰어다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야, 이 진흙밭이 꽃길로 바뀔 수 있을까를 의심하지 말자. 의심하지 말자. 진짜 장화 신고 그냥 달리다 보면 언젠간 꽃길에 도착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뭐 일주일에 한 번씩 정도는 올릴 생각이기 때문에 이렇게 진화해 가는 과정들을 여러분들 여기다가 담으면서 여러분과 공유를 하고, 몇 분이 보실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한 분이라도 좋은 기운을 얻었다 하시는 분들은 저의 행보를 꼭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같이 파이팅해서 이 좋은 기운으로 우리가 열심히 살아가는 인생을 한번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